안녕하십니까, 솔바위 팜 제철 김피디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기 이제 농막 체류형 쉼터, 체류형 거주용 자 쉼터 이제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제 왔는데, 이제 농막이 법이 이제 여섯 평에서 열 평으로 확대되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야, 이렇게 네 평짜리부터 뭐 세 평짜리, 또 열 평짜리 이런 주거용, 체류 주거용 이런 이제 집들이 자 인기가 많습니다. 다 이제 만드신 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야, 자기, 자기소개 잠깐만 부탁드릴게요.
아, 기술이 다드는 차화신입니다.
저는 청호산업 대표 우승녀입니다.
<laughs> 두 분 부부시죠?
예,
야, 요즘에 이렇게 체류형 쉼터라고 하나요? 이런 이제 농막을 열 평까지.
열 평까지.
이거를 찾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답니다.
예, 많습니다.
자, 기존에 컨테이너 박스를 갖- 갖다 놨다. 근데 거기에서 자기는 잠자는 건 조금, 그죠? 불편할 수 있죠.
네, 네.
이거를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기존 컨테이너는 갖다 놓는 것도 화장실도 이런 것도 불편함이 많았는데 이런 찜질방이나 이런 걸 못 갖다 놨었어요.
예. 예, 그쵸, 그쵸. 예. 예.
그런데 지금 요번 기회는 요거 짓고 싶었던 방 하나, 화장실까지 있으면 더 좋고 이래서 그런 걸 많이 선호합니다.
예. 아. 아, 그런데 이제, 그러면 결국은 기존에 이제 농막 있던, 있던 분들이 약간 요거, 이건 지금 요 기능이 항토에다가, 그 다음에 찜질방까지 되는 거잖아요.
네. 일라이트. 예.
구들, 구들도 놓여 있는 거잖아요.
네.
자, 내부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예.
짜잔. 오, 야. 아늑하게 돼 있네, 이게.
네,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화장실도 다 있고요.
예. 예, 어, 그러네. 자, 화장실도 돼 있고, 만약에 이제 그 전에, 어, 컨테이너 가지고, 만약에 거기서 잠을 자고 그랬다면, 요렇게 화장실이 되어 있는 거.
음. 야.
그 다음에 여기, 오! 야, 뜨끈뜨끈하다, 이거.
네, 여기는 떼는 것도 되고요.
예, 예, 예.
장작도 많이 넣을 필요 없습니다. 하루에 한 네다섯 개만 넣으면 이십사 시간 갑니다. 그렇게 하고,
아, 어, 이, 네다섯 개만 넣어도요? 이 안에 뜨끈뜨끈해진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오, 지금 원래 구들장이 돼 있고, 그 다음에 구들장 말고 전기로도 돼 있고, 혹시 모르니까.
네.
예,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이제 매일 하루에 한 번만 잠깐 떼면 되지만 때로 못 뗄 때는 여기 전기 온수 보일러 물로
예, 전기로. 아,
음.
순환되는 겁니다.
음.
어, 이중으로 그러면은 여기 난방이 이중 난방.
네. 이중 난방입니다. 네.
여기 딱 들어오니까 이 냄새가 너무 좋다. 나무, 나무 냄새도 그렇고, 이게 지금 벽돌이잖아, 그죠?
네. 네.
흙벽돌.
예, 맞습니다.
예, 예,
여기를 보시면 지금 편백나무를 썼고요.
예.
또 한옥 창문이 있어서 이거는 통풍이 잘 됩니다.
아, 한옥, 이, 그, 문풍지.
네.
예, 예.
예. 통풍이 잘 되고 이게 또 이렇게 밖에 빛이나 이런 거 차단도 돼서 이 한옥 창문을 참 좋아합니다.
예. 아, 분위기가 좀 있네.
예, 그
그리고 이거, 이건 이제 한옥인데, 이게, 이걸 뭐, 뭐다 그러죠, 이걸?
항토 이거는 저기 판재입니다. 여기는 이 구들에도 항토 좋은 건 다 아시죠?
예. 예, 그, 어, 당연히 다 알죠.
예.
예.
거기에 이제 좋은 천연광물 맥반석 게르마늄도 좋고 거기에 요새 또 이제 일라이트라는 게 있어요.
예. 예.
그건 더 좋은 거거든요. 한번 인터넷, 인터넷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네. 어,
그걸 넣고 저희는 바닥이 주종이고 또 열을 복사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떼면 온방을 돌 때 얘한테 배, 저기 빛이 쏘이면 좋은 열이 나오는 거예요.
네. 어,
좋은 거. 그리고 쾌적하고. 그래서 저희는 필히 이거 쓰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방바닥이죠.
방바닥 구들 돼 있으니까, 그죠?
예, 예.
그 느낌.
황토는 기본이고 맥반석 천연광물에다 일라이트까지 넣어서 불을 떼면 지금 앉아 계시면 아시겠지만 온몸이 깊숙이 절절 지져요.
음, 음. 예, 어, 뜨끈뜨끈해요. 예. 아, 맞아요.
그래서 내가 아우 너무 피곤하다 싶을 때 단 몇십 분이라서 몇 시간만 주무셔도 뼛속까지 시원합니다.
아, 뼛속까지 시원하다. 아, 느낌 좋습니다.
정말입니다.
예.
그래서 내 마음이 뭐 스트레스 받고 이랬던 것이 확 풀어져요.
예. 어.
마음이 온화해져요. 그리고 아, 이만하면 참 행복하다 이 생각 듭니다.
아, 그리고 이게 이제 여름에는 시원하고 벽돌집이기 때문에 꽤 있구나.
예, 밖에는 이십이 페어짜리 들어갔습니다.
예.
비가 오나 눈이 오면 이 문 쪽이 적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중, 이게 이중창이에요.
들어가서 그때인데. 예. 아, 예, 이중창이고. 아, 이거, 이거 느낌 좋잖아요, 이거? 예전에 여기에 이제 뭐 이불 같은 것도 올리기도 하고, 뭐 방 안에 이제 뭐 좀 먹을 거 막 올려놓고 그 분위기인데, 어, 우리 체류형 쉼터가 보통 열 평이잖아요.
어, 네. 네. 네.
근데 기존에 농막을 가지고 있던 분들은 근데 여섯 평이니까, 아, 왠지 이제 좀, 어, 뒤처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게 그렇게 또 인기다 그랬잖아요, 이게.
네. 예, 맞습니다.
그럼 이제 열여섯 평짜리에 요 네 평짜리나 세 평짜리나 삼 점 오 평짜리를 하나 딱 갖다 놓게 되면 이제 열 평이 되고, 지금 뭐 그 데크도 좀 만들 수도 있고, 그죠?
네. 어, 예.
그런 것들이 다 되잖아요.
그럼
이거 한 다섯 명 정도 잘, 쓰- 다섯 명은 좀, 그죠?
잘 수 있어요. 네 명은 넉넉하게 자요.
네 명, 네 명은 넉넉하고 한 다섯 명 정도는 여기서 충분히 일하다 좀 쉬었다가 뭐 먹고 자고 그렇게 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야, 요게 지금 네 평이거든요. 네 평인데 저 위에, 어, 여섯 평짜리도 제가 잠깐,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나온 여기 솔바위 농원 사장님이 나온 이 요, 요거는 네 평.
네. 요건 네 평짜리. 네, 네 평짜리.
야, 네 평인데 아내가 혼자 쓰면은요, 진짜
네. <laughs> 요, 요거는 지금 세 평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요거, 요, 요거 지금 세 평짜리.
야, 세 평짜리인데 어, 이것도 구들이에요?
세 평짜리는 여기 지금 솥 걸 수도 있고, 아, 이것도 구들이지, 여기. 예, 이렇게.
오,
예.
네.
야, 이것도 안 깊숙이 다 구들로 되어 있습니다.
예. 어, 구들이죠. 예. 체류형 네, 예.
이거 지금 금방 본 네 평짜리.
네 평짜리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아궁이가 달려 있어요. 여기가. 예.
아,
이거 이렇게 문 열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예. 예.
오, 자, 황토로 되어 있고, 자, 건강을 위해서도 이제는 컨테이너가 아니고 이런 이제 진짜 건강 황토집.
자, 그리고 이제 저쪽에, 예. 자, 그리고 이제 여섯 평짜리 원래 기존의 농막으로 사용했던 여섯 평짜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섯 평, 여섯 평짜리도 여기 지금, 어, 여기 옆에 이렇게 아궁이가 있어요. 아궁이가. 예. 여섯 평짜리.
어,
자, 아궁이가 있고, 자, 요거 딱 들어가면, 예, 여기는 이제 기존의 농막 여섯 평짜리입니다.
오, 이건 주방 시설까지. 이야,
예.
자, 이렇게 주방 시설에, 이야, 방도, 오, 야, 이거 너무 좋은데요?
예. 예. 자, 여기는 이제 기, 기존에 이제 여섯 평짜리 농막이었는데, 이렇게, 자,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 자, 요 별도의 공간입니다.
이야, 여기
그러니까 잠자는 방하고 주방 거실하고 이렇게 분리를 시키는 거죠. 여섯 평이라도.
이게 여섯 평이에요?
여섯 평짜리. 예. 자, 그리고 여기 제가 아까 여기 들어와서 좀 잠을 잤는데, 와, 너무 좋아. 이게 정말 뜨끈뜨끈해.
아,
이 그, 어, 등이 막 지지는 느낌, 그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이야, 이게. 아, 그냥 잠이 스르르 올 것 같아, 이게. 자, 요게 기존에 이제 여섯 평짜리. 그 다음에 이게, 예, 그리고 문을 양쪽에 이렇게, 이쪽에, 이쪽에, 양쪽에 이렇게 달았어.
야, 이게 여섯 평짜리 너무 좋은데요?
예, 그래갖고 이제 통풍이 되게끔 만들고, 또 하나는 공기 좋은 데 가서, 어, 살면서 텃밭도 가꾸고 이런 분들이 많아서 이게 이제 좀 인기다는데, 아마 체류형 쉼터가 정말, 어, 폭발적인 인기를 끌지 않을까. 안 그렇습니까?
야, 어, 너무 좋은데요? 이게 뭐
<laughs> 네.
예, 화장실도.
화장실도,
저기 화장실 뭐 당연히.
네, 당연히, 야, 샤워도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네.
야, 이건 주택인데요, 주택?
주, 주택이죠. 네. 자, 이 주방도 이렇게 꾸밀 수도 있고, 어.
체류형 쉼터인데 주택이에요, 주택. 이게 농막으로 체류형 쉼터로 이렇게 하게 되면 주택으로도 이게 안 잡힌다고 하네요.
농막인 거죠, 한마디로. 야, 근데 여기에 세 평짜리, 세 평짜리 체류형 쉼터를 진짜 여기 사장님께서 특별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요. 어떤 이벤트를 하는지 가볼게요. 야, 아니 사장님, 세 평짜리 무슨 혜택?
네. 자, 세 평짜리, 자, 요게 혜택을, 예, 혜택을 드린답니다.
이택, 이벤트.
세 평짜리. 자, 요게, 요거 지금 세 평짜리인데, 요거를 이번 달 십이월 이, 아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까지 하시는 분들은, 요거 십이월 말까지 하시는 분들은, 자, 세 평짜리 할인 혜택이 싹 들어갑니다.
야,
할인 혜택이 들어가는,
야, 세 평인데도 이게 가마솥도 있고 온돌에다가,
예, 좋죠. 예, 예. 있을 건 다 있어, 작아도. 그래서 세 평짜리 체류형 쉼터, 어, 보조, 기존에 농막 있던 분들 요거 하나 갖다 놓게 되면 아무래도 너무 분위기가, 분위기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요거 관심 있는 분들 첫 번째 댓글에 전화번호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체류형 쉼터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저도 진짜 갖고 싶은, 아, 근데 저는 땅이 없어서 좀 <laughs> 돈을 많이 모았다가 어, 한번 이거를 꼭 구입해서, 여기는 이제 건강을 위해서도 이런 뭐 농촌이나 어촌, 이게 산촌 이런 데서 이거 한 채만, 난 여섯 평짜리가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열 평짜리도 있다고 하는데 그건 얼마나 좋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지금까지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